오늘 해볼 게임은 서든어택입니다, 형님들. 예. 요즘에는 저기 뭐야, 그 PC방에서 서든 소리가 좀 들리더라고. 그래도 이게 하는 사람은 하는 게임이야 이게. 응? 제가 실력이 좀 많이 죽었을 것 같은데 오랜만에 서든어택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. 응? 한 명 또 온다. 스나는 어 뭐야, 반샷! 여기서 그냥 대기해서 오는 놈 잡아야겠다. 그렇지. 반응 보셨죠? 0.1초, 0.1초. 한 번 더. 개구에서 나올 것 같은데? 그렇지. 야, 이게 클래스야. 안 죽는다니까? 그렇지. 노줌샷. 어? 또 온다. 빠! <laughs> 야, 얘 왜 이렇게 들어오냐 여기? 8kill 8death. 그래도 복귀치고 나쁘지 않아. 8kill 8death. Clan전 한번 들어가 볼까? 클랜전? 나 받아줄라나? 킬뎃 보자. 킬뎃 39%라 안 받아줄 것 같은데? 닉네임도 존나 흐접 같아서 나 이거 안 받아줄 것 같은데? 나 에보밖에 안 하... 어? 왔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가보자. 아, 레드. <laughs> 야, 사스나야 우리 레드인데. 야, 라플 든 거 보소. 아, 스나 투스나였는데 라플로 바꿨다. 봐봐, 나온다. 나온다니까 이렇게? 스나가 많아서 들어올 수밖에 없어. 아이고. 어, 존나 잘 쏜다. 어디지? 와, 나이스. 점프한다 이제. 깜짝이야. 아, 너무 아깝다. 오케이. 나이스. 나이스. 한비. 아, 씨발. 야, 그래도 내가 1등이야. 나 지금 이분들보다 잘하고 있거든? 방금 반응 보셨죠? 0.01초의 반응. 아, 오른쪽 볼걸. 그렇지, 한 명 잡고. 야, 개구였다 진짜. 쉣! 뭐야 이거. 어? 잡고.
수고요. 쉣. 야, 썩었어, 썩었어, 진짜. 야, 이거 뭔 소리냐? 아니, 녹음이 잘못됐는데? 아, 녹음한 거 다 날라갔다. 아, 뒤에가 진짜 재밌는데. 아, 여러분들 그 오디오 녹음이 잘못돼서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제 편집하러 가볼게요. 바이!